Three, two, one.
자, 반갑습니다. 무과금들의 길잡이, 아재들을 위한 아재가 하는 방송 유튜버 두리두리 밤밤입니다. 자, 제가 저번 방송에는 좀 악플러들에 대해서 경고 방송을 좀 했죠. 욕도 좀 하고. 예, 저는 악플러들은 제 방침입니다. 저, 쟤는 제가 방송을 안 하더라도 악플러들, 그러니까 이 사회 악들 있죠. 사회 악들, 쓰레기들, 버러지들, 이런 것들은 제가 제 비용이 사비가 들더라도, 사비가 얼마든 들더라도 꼭 처벌을 시킬 겁니다. 저는 이 방송 돈 벌라고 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개인 사업을 하고 있고, 뭐 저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냐면, 제가 이제 리마스터에서는 한번 공개를 했었는데, 저는 제가 방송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했었고, 저는 실사출력, 현수막, 씨엔씨 가공, 레이저, 요거랑은 도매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광고, 외부 광고 자재, 간판 이런 거에 대한 도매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도매업체를 하고 있고, 소매업자들이 저희들한테 이제 이 물건들을 발주해서 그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직접 간판을 만들어서 달아드리고 이런 걸 하는 겁니다. 예. 저는 그 사업을 지금 오래 하고 있고, 예. 이거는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큰 돈도 안 되고, 예. 제가 일하는 거에 비하면 이런 건 큰 돈도 아닙니다. 이런 건 뭐, 물론 이게 유튜버가 제가 만약에 메이저 비제이가 되었고 된다면 그때부터 상황이 또 틀려지겠지만, 지금은 진짜 그냥 취미생활을 하는 겁니다. 저도. 그래갖고 소통하고 저하고 맘 맞는 사람들, 제가 방송하면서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진짜 선량하고 따뜻하고 인-, 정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방송을 하는 거지, 제가 이거 해갖고 뭐 대박 터트리고 막, 어, 메이저 유튜버 돼서 막 큰 떼돈 한번 벌어보자 이런 목표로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원래 제가 게임 유튜버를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저는 원래 이제 제 한 사업 이제 은퇴를 하면 제가 오십 살 넘어가면 이제 사업을 접으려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마인드가 접고 이제 인생을 즐기자, 열심히 일했으니까. 그래갖고 해외여행 다니면서 해외여행 방송을 한번 유튜브로 해볼까 했어요. 그게 이제 제 목표였고, 그래갖고 영어 공부도 회화 공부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그러다가 제가 이제 게임을 하니까 게임으로 한번 경험을 쌓아보자 하고 시작한 게 얼떨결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사람들이 의외로 그러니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뭐 확 크고 뭐 확 뭐 뜨고 이런 건 아닌데, 이상하게 저와 공감하시는 저 구독자들과 애청자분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과 소통하기 시작하면서 서로 이제 마음이 맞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들, 아, 세상에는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사회보다는 따뜻한 사람들이 많구나. 어, 내가 생각했고, 내가 사업하면서 바라본 세상과는 생각보다 틀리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보람을 느끼면서 시작한 거고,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온 거고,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저는 이래서 뭐, 뭐 지금도 그래요. 큰 목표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 그냥 저희 좋아하시는 분들, 저 좋아하시는 분들, 애청자분들과 같이 공감하고 같이 이제 캐릭을 키워가면서 같이 소통하고요. 같이 아이템 못 먹었고 그러면은 저희 구독자분도 같이 시청자분들도 공감을 한다고요. 아, 나도 못 먹었는데 두리두리 반반 유튜버 쟤도 못 먹었구나. 쟤도 하나도 한 달간 아무것도 못 먹었네. 이게 공감하는 겁니다. 제가 무슨 기술적인 거, 뭐 테크닉적인 거 이런 걸로 막 여러분들 다 앞서가고 똑똑해서 더 많이 알고 이래서 방송하는 거 아닙니다. 같이 커가면서 공감하는 거죠. 공감하고, 아, 두리두리 밤밤이 오늘 구검 러쉬를 했는데, 야, 쟤 오늘 운이 좋아갖고 하나 떴네? 아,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뭐 이런 정도죠. 그냥 별거 없습니다. 뭐 방송이라는 거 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저도 개인 방송 이제, 이제 뭐 한 일 년 돼가는데 별거 없다니까요. 그냥 서로 소통하는 거예요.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거고, 특히 저는 어린애들을 그래서 타켓을 안 잡는 겁니다. 어린애들하고 저하고 세대 차이 나서 뭐 아들뻘들하고 제가 무슨 공감을 하겠어요. 제 또래들, 저와 같이 인생을 같이, 어, 살아온 사람들 있죠. 같이 세월을 보내온 사람들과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공감하면서 서로 소통하면서, 어? 서로 댓글도 재밌는 얘기 해가면서 나도 방송으로 좀 웃긴 내용도 하고, 그래서 제가 방송으로 좀 웃긴 내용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좀, 어, 허접한 내용도 하고 막 실수한 내용도 보낸 이유가, 우리는 실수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완벽한 사람입니까? 실수도 하고 인생 살다 보면 진짜, 어, 별의별 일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방송으로 같이 보여주면서 공감하는 거지. 내가 이십 대, 삼십 대 애들처럼 막, 어, 여기 갔더니 뭐 이 기술 있고 여기 가서 이, 이 장비 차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 포인트 가면은 아이템 뭐 먹네, 이런 거 저도 모릅니다. 지금 오늘도 제가 우리 서버 그 제일 센 라인 두 개에서 보스탐, 보스 놓고 전쟁한다고 저보고 취재 좀 와달라고 하는데 못 찾아갔어요. 거기요. 찾아가다 죽었습니다. <laughs> 그게 아무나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찾아가다 죽었어요. <laughs> 아, 막 찾기도 힘들고 어딘지 모르니까 어디 보스 떴다고 거기서 싸운다고 하는데 그 보스가 저는 어디서 떴는지도 몰라요. 가봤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제가 지금 이 레벨에 이 장비에 보스탐도 한번 해보지도 못했는데 어딜 갑니까? 그냥 저도 평범한 겁니다. 그냥, 그냥 여러분들과 같이 시작 똑같아요. 보스탐도 못 가보고 득템도 못 해보고 어떻게든지 그래도 어 노가다 조금이라도 해갖고 장비 좀 맞춰볼까 무과금으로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냥 그러면서 공감하는 거죠. 공감하는 방송인 거지. 나 혼자 갑자기 어느 날 어 방송 시작하, 아, 게임 시작하자마자 막 크로, 크로마 닦았더니 막 득템을 이빠이 줘갖고 그걸로 장비 이빠이 맞춰갖고 어 막 갑자기 지존돼가지고 막 난 보스탐하고 다녀. 이건 우리하고 안 맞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그냥 평범한 방송이 돼야죠. 저는 그걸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유튜버들도 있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사람들 욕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 사람의 방법인 거고 이거는 제 방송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니 뭔 아재가 그것도 몰라 이것도 몰라 이런 개소리 할 거면은 방송 쳐보지 말라고. 그러니까 알았지? 난 그런 버러지들 내 시청자로 원하지도 않고 그런 애들이 보, 보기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하고 소통하려고 방송 만든 것도 아니고요. 저는 쓰레기들은 버러지들은 배척하고 특히 악플러들, 악플러들은 사회 악이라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으로 안 봅니다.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그리고 꼭 처벌을 할 겁니다. 제가 스샷 다 찍어놓고 있고 저는 기회를 줘요. 같은 아이디로 두 번 이상 악플 달리면 그놈은 바로 경찰서로 갑니다. 니들 악플 달아도 꼭 명심해라. 한 번은 형이 용서해준다. 용서해주는데 두 번 딱 걸리면 그때는 난 국물 없다. 똑같은 짓을 두 번 하는 놈은 상습범이거든요. 딴 데 가서도 그 지랄하고 다닌다는 건데 그런 놈들을 꼭 처벌해서 끝장을 봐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야 돼요. 네. 하여튼 여기까지 얘기했고요. 왜 제가 오늘 얘기했냐면 요즘 갑자기 부쩍 댓글이나 뭐 이런 게 심해졌어요. 심해져갖고 어, 저도 이제 저도 웬만하면 무대응으로 가거든요. 저는 저를 비판하거나 욕하거나 막 이런 사람들한테 무대응으로 가요. 근데 좀 진실한 비판 있죠. 아우 뭐 두리두리 밤밤님 이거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건 좀 이런 거 개선해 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거기다 꼭 댓글 답니다. 예, 제가 이거 노력해서 꼭 하겠습니다. 이건 진정한 그 저에 대한 충고고 지적이거든요. 이런 건 받습니다. 하지만 악의적인 악플 있죠. 이 새끼 뭐해, 뭐, 아 진짜 입에 담기도 이런 것들은 쓰레기예요. 그냥 쓰레기. 이런 것들은 저는 그냥, 그냥 바로 삭제시켜 버리거든요. 삭제시키는데 심한 놈들은 이제 캡처를 해놔요. 캡처를 해놓고 요거 꼭 끝장을 봐야겠다. 이 새끼 꼭 경찰서에서 얼굴 한번 보자. 어떻게 생긴 새끼인가. 얘가 꼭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혹시 메이저 유튜버 하나 걸려버리면 이제 대박이죠. <laughs> 예, 저 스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제가 딱 잡았는데 요놈이 아이피 이제 추적했더니 메이저 유튜버였다. 메이저 비제이였다. 요거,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그걸 히트 되는 겁니다. 유명인이 되는 겁니다. 그거 하나로. 예. 그놈이 저를 메이저로 만들어주는 거죠. 아, 그러길 좀 바래요. 그거 꼭 있을 것 같은데, 예, 유튜버 놈들, 메이저 놈들, 인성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 많거든요. 제가, 저는 그런 놈들 거 방송 안 보거든요. 그리고 하도 저는 여러분 진짜 이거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많이 길어지네요. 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다 누구나 컴퓨터 사양이 좋아갖고 계정을 여러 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 이번에 이 투엠은 어, 사양이 조금 더 먹어가지고 어, 컴퓨터 사양이 좋아도 많은 계정을 못 돌려요. 그리고 컴퓨터 사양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기껏 돌려봐야 두 개밖에 못 돌려요. 아마 여러분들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컴퓨터 사양 뭐 보통인 사람들은 한 두 개 돌아가고, 아예 안 좋은 사람들은 하나 견시 돌아가고, 어, 컴퓨터 사양 아주 좋은 거 쓰는 사람들은 한 네 개 정도까지 돌아갈 겁니다. 네다섯 개, 네 개 정도까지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다계정을 이제 많이 돌리려고 해도 힘들긴 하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항상 보편적인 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제 다계정을 돌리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신 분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 이거 돌리려고 컴퓨터 사양 좋은 거 뭐 한 백삼십, 백오십, 백팔십짜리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그것도 아니 물론 살 수도 있고 취미생활인데, 그러니까 저는 또 무과금 유튜버기 때문에 이제 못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한 이제 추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자, 레벨이 얘 지금 십입니다. 십. 예. 그러면은 얘는 사냥하는 캐릭이 아닙니다. 사냥하는 계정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지금 한 달 전부터 지금 엔씨에서 이벤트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아데나를 우편으로 주죠. 예, 아니 받아보셨을 거예요. 공짜, 공짜 다, 아데나. 예, 우편으로 계속 날라와서 받습니다. 그러면은 계정을 한 사람당 계정을 열 개까지 플레이 엔씨 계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만들어 놓으세요. 혹시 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와이프 거 해갖고 열 개를 또 만들어 놓으세요. 막 스무 개까지 가능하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리니지 리마스터 때 제 거 열 개, 와이프 거 열 개 하고 스무 개를 만들어 놨어요. 왜냐하면 리니지 리마스터에서 제가 계정만 있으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었거든요. 알아내가지고 이제 그 방법을 쓴 거예요. 그래갖고 그때 계정을 많이 생성해서 돌렸는데, 그래갖고 많이 무료로, 어, 무과금으로 많이 장비를 맞췄습니다. 여기도 똑같습니다.
계정을 최대한 많이 만드세요. 만들어 놓기만 하세요. 그러니까 사냥을 돌릴 수가 없고, 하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두 계정밖에 접속이 안 된다 동시에, 그러면 한 계정은 사냥을 돌리고요, 한 계정은 이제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얘하고 끈 다음에 또 다른 계정 키고 또 한 다음에 끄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됩니다. 얘는 사냥하는 캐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접속만 해서 이제 상자만 까는 겁니다. 뭐냐면 이제 아데나를 계속 받아 놓잖아요. 엔씨에서 공짜로 줄 때마다 접속해서 받아 놓으세요. 얘, 그러니까 계정마다 돌아가서 다 받아 놓으시면 됩니다. 받아 놓은 다음에 상점에 들어가갖고 교환소에 들어가갖고 이제 아시죠? 축제 상자를 사는 겁니다. 예. 그래갖고 까는 겁니다. 계정마다 다 까는 겁니다. 다 돌아가면서. 그러면은 축제가 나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제 상자를 사서 까보겠습니다. 예, 축제 나왔죠? 한 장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렙이 얘가 칠입니다. 칠. 딱 상점만 이용할 수 있는 레벨입니다. 칠, 칠 레벨이 돼야 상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댕, 아데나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지금 얘가 아데나가 또 있을 겁니다. 보조, 보조 캐릭에, 예, 아데나가 또 있을 겁니다. 볼까요? 예, 구십팔만 원이죠 또. 예, 사냥도 안 했는데 어디서 아데나가 이렇게 나왔냐. 엔씨에서 공짜로 뿌리잖아요. 어제도 뿌렸죠. 어제도 많이 뿌렸고, 저는 그러니까 이 계정들은 뭐였냐면 사냥 안 해요. 사냥 돌릴 컴, 컴퓨터도 안 되고, 예, 그, 이거 돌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계정만 생성해 놓고 아마 다음 주에도 또 주거든요. 다음 주에도 또 주고 설날 때도 또 주고 계속 그럴 겁니다. 당분간은 좀 많이 줄 거예요. 그러면은 아데나 줄 때 접속해서 아데나만 받아놓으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데나만 받아놔서 축제를 사는 겁니다. 축대인은 어, 큰 필요가 없고 축제를 사는 겁니다, 여러분. 예. 지금 축제를 한 장 건졌죠? 많이 나와요. 저는 캐릭이 많아가지고 까면은 한 이틀에 한 두세 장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나왔죠? 예. 자, 그럼 또 다른 계정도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장이나 나와 볼까요? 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엔씨에서 어, 뭐 이벤트 있을 때나 뭐 할 때, 뭐 특별한 날이거나 이럴 때, 어, 아데나랑 이런 걸 계속 풉니다. 여기 백오십만 아덴 있고 좀 전에 또 오십만 아덴 있었는데 눌렀네요. 그러니까 사냥을 안 해도 아데나를 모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만 만들어 놓으면, 어, 이벤트 할 때 있죠. 이벤트에서 막 뿌릴 때, 다음 주에도 뿌릴 겁니다. 다음 주에도 투엠씨의 밤 사화가 있거든요. 그때도 또 아데나 몇백만 아덴 뿌릴 겁니다. 그럴 때 캐릭 만들어 놓고 이렇게 들어가서 받아놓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냥 안 해도 돼요. 얘 렙 십오예요. 얘도요. 사냥은 안 해도 되고, 어, 솔직히 사냥한다고 돈 되는 것도 아니고, 저도 보조 캐릭 몇 개 키우지만 사냥한다고 다 돈이 되는 건 아닙니다. 주 수입원이 이거예요. 축제, 축대기 까는 겁니다. 요걸로 까서 러쉬에서, 어, 확 버는 거지. 막 십 원짜리, 이십 원짜리, 아, 진짜 한 달간 팔아도 얼마 안 되더라고요. 이제 아시겠죠? 또 한번 사보겠습니다. 상점에 들어가고, 뭐, 아데나가 또 보시죠. 오백 있고, 오백이나 있습니다. 이거 다섯 번 정도 깔 수 있겠네요. 예. 심심할 때 들어가서 한 번씩 깝니다. 저도요. 이렇게 심심할 때, 저녁 때 퇴근하고 심심할 때 들어가서 재밌어요. 예. 예. 까보겠습니다. 이게 재밌죠? 여기서 축제를 나와라 하면서. 네. 나왔죠 또? 예. 얘는 사냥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냥, 그냥 하루에 가끔가다 생각날 때, 매일 까는 것도 아니에요. 가끔가다 한 번씩 생각날 때 들어가고 접속해갖고 아데나가 있으니까 <laughs> 한 번씩 축제 상자 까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전방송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어, 요게 나오면 댕도 없는데 축제를 뭐 했으냐 이렇게 진짜 이, 이거 이제 원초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이제 게임 좀 아시는 분들 아시죠? 이제 본캐에서 얘한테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팔아먹으면 됩니다. 요런 거, 요런 거 한 백 다이아 정도에 올립니다. 이런 거 거래소에다가 올리면은 본캐로 사면 됩니다. 본캐에서 이쪽에다가 백 다이아 정도 올리는 거죠. 그럼 백 다이아 올려, 옮겨왔죠. 그러면은 뭐하냐? 거래소에 들어가고, 예, 뭐 방어구, 방어구를 사야 됩니다. 예, 방어구, 뭐, 아, 이게 투구를 사고 싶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제하고 어, 궁수를 키우니까 카르미안 세트 투구를 사야 되겠죠. 격수를 키우시는 분들은 미스릴 세트 사면 됩니다. 미스릴, 예, 미스릴 헬멧 이런 거, 이런 걸 사가지고 러쉬 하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오짜리 샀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다 이걸 바르는 거예요. 거기서 칠이 떴다. 그러면 팔아먹으면 됩니다. 그냥 팔아먹어도 되고 본캐로 옮겨줘도 되고 너무 쉽잖아요. 네, 다른 캐릭 또 까보겠습니다. 예, 또 다른 캐릭입니다. 또 까보겠습니다. 아, 계속 캐릭터를 확인해 보시면 알죠. 똑같은 캐릭 아닙니다. 여기 아이디 다 떠 있으니까. 저는 이제 두리밤밤 전부 다 시리즈로 갔거든요. 수-, 뒤에 숫자만 다르게 붙였습니다. 모든 게. 혹시 같은 캐릭이 의심된 사람들은 방송 앞으로 딱 돌려갖고 보세요. 다 틀린 아이디입니다. 예, 얘는 꽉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다 나오는 거 아닙니다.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러쉬 확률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자깡, 상자깡의 확률이 나오는 겁니다. 다 나오는 거 아닙니다. 되게 잘 안 나와요.